위아래도 집중하세요. 모두 내 말로 정해져. 당신을 당장 없앨 수도 있어요.
뭐야, 빼방패가 빠져있잖아 이 자식.
날 설득해봐요.
아, 감전 못 터뜨렸다. 빼방패 빼려고 평타한테 때렸는데 안 돼 있어서.
사라져라.
이제 칼부 왔을 듯? 우리 팀의 정글을 위치를 보면 돼. 그럼 좀 편해요, 확인하기. 그래서 빼방패 돌았으니까 빼방패 빼주고, 여기서 이제 사슬을 걸면 깔끔하게 잡을 수 있는 거지.
누구든 될 수 있어.
보통 방대 동선보다는 보통 반대 동선인데, 일단 칼부 와드를 박아 놓으면 지금까지 대략적인 위치가 나와요, 상대 정글이. 우리 팀 나피리가 3캠을 먹는 동안 칼부가 살아있었으니까 자르반이 이제 아래쪽 스타트가 아닌 거죠.
세상이 끊임없이 바뀌어도 똑같은 전략에 집착하며 다른 결과가 나오기를 기대하는 바보들이 있죠.
위에 스타트니까 아래로 내리겠고, 아래 캠프 이제 먹으면서 아래께로 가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초반 동선 여기까지는 좀 편해요. 좀 보기가. 이제 킬은 되게 킬 따는 건 쉬워 보이는데 요런 디테일한 작업이 필요하다는 점.
내 인장을 찍어주지. 이리 와.
그러면 이제 다시 자르반은 위쪽에서 다시 아래쪽으로 돌겠죠. 근데 이제 두꺼비가 사라진 걸 보고 우리 쪽으로 들어올 거란 말이지.
양옆과 거울, 그림자와 강철.
이렇게 좀 기다렸다가 자르반 EQ가 빠졌다고 생각될 때쯤
자르반 왕자이다. 어머님에게
요렇게 이 위치를 안 보여주는 게 이제 포인트다 라고 볼 수 있죠.
빈 왕, 내 인장을 찍어주지.
페 6렙, 페 6레벨 찍어주고, 뭐야, 아, 저마다.
역경의 검은 장미단에 기억할 겁니다.
와, 조질뻔. 이제 방금 디테일도 살짝 있었거든요. 이제 방금 이제 거리 조절을 좀 실패해서 잡힐 뻔 했는데, 이제 분신 낚시가 이제 안 통했잖아요.
손길을 더 듣고 싶군요, 사장님.
이제 분신이랑 이제 본체랑 겹치는 거야. 그때 최후의 보루 이 스킬이 본체한테 안 맞게끔 점화도 이제 분신한테 박힐 수 있게끔 실수를 유도하는 거죠.
후회하지 마요.
최대한 겹쳐가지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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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도저히 흔들리지 말아요. 후퇴는 없어요. 내 창에 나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예, 낚시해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곧 다시 만나요.
이러면 살만한데? 트페가 mana가 애매하니까
다들 폭정과 억지를 우습게 여기죠. 내가 뭘 인내했는지 모르는
이렇게 완벽하게 죽을 가게는 요런 낚시도 해보는 거 괜찮습니다.
반복된다더니 웃음밖에 안 남네요.
이걸 까본다고?
물러나시지.
거리 되나요? 일단 카드는 빼줄 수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위아래도 밤낮도 모두 내 눈이 되죠.
일단 밀어내면서 피 많이 빼서, 그럼 용 뛰기도 애매하거든요, 자르반 입장에서.
배웠다면 더욱 그렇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인장을
<coughs> 빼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면서 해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가는 중이요, 가는 중이요.
백색 분노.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수영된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방금 같은 거는 3명이 뭉쳐 있어서 그냥 전멸 W 2번 그냥 광역딜 시원하게 박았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시야로 여기서 한 대 더? 오케이. 시야 플레이. 와, 저 피로 bottom 같네. 근데 상황이 좀 좋아 보이진 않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세상 모든 해답이 내게
상태가 좀 안 좋다. 시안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있답니다. 누구를
전장의 지배자.
좀 수습을 하긴 했는데 이거 왜 이렇게 상황이 안 좋아 이거?
내가 말했던
좀 최선의 플레이긴 해요. 근데 여기서 트페가 진짜 P500으로 궁 탄 게 레전드네. P500으로 궁 탔는데도 이게 저견적이 나와?
내 인장을 트리파릭스의 득세로 녹서스는 최고의 위기에 처했죠.
와드를 안 박았네? 와드를 안 박고 까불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미안하다, 미안하다.
연막과 거울, 그림자와 강철.
할만하지?
분할 정복이 뭔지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오케이, 트페 도구. Not bad, not bad.
내 이
이게 원래 카르마가 보통 여기서 죽었어야 됐는데 헤르메스에 솔라리가 떠가지고 딜이 생각보다 많이 안 박히네. 나 잘 컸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름다움은 모두 찾을 수 있죠.
움풀쭉 계속 체크해주고. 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역사는 잊어도 검은 장미를 기억하게
살짝 애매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았다. 일단 여기까지 일단 초반 라인전부터 이제 그냥 중반, 거의 중반까지 그냥 이 정도만 대충 알고 있으면 좀 게임 하는데 되게 편하거든요.
원했던 삶은 아니 되돌아가지 말아요. 지금은 안 돼. 위아래도 집중하세요. 모두 내 말로 정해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사는 늘 반복되는 거죠.
잡을만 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이거 안 들어오는데요? 아, 나 이거. 아니, 얜 들어온 적이 없는데 왜 또 나가는 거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분할 정복이 뭔지 보여주지.
아니, 뭐야, 얘 나가기만 해. 시야를 못 잡는다. 서폿이 없어서.
이 세상 모든 아름다움이 내게 있답니다.
아, 이거 트페 궁으로 걸렸다. 없는 거 심지어. 이게 안 걸려야 되는데 5대5인 척 해야 되는데 트페 궁으로 걸려버림. 이상.
파릭스의 득세로 녹서스는 최고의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야, 일단 먹어봐. 와우. 야, 먹었어. 아니, 근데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자르반 여기.
온디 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 렐 이제 왔네, 이 자식.
원하던 결과는 아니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난 어디든 존재하고 누구든 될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다, 안다.
캐리 할만해 이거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나 집 타야 돼 이거. 아, 이거 하자고?
무능한 지도자를 몰아낸 건 쉬운데 그 추종자들을 없애기는 어렵죠.
아, 하면 하긴 하는데. 어우, 야. 어우. 와, 이거 나를 보고 있냐 이 자식. 그거 하지 말라니까 형. 나 멀다니까. 괜찮아?
아름다운 꽃에 빠져들면 그 아래에 가시를 입어주게 되죠.
오케이, 잘 빤 것 같기도 하고. 저 왔어요. 와우.
난 어디든지
야, 좀 빨린다 빨린다. 이거 바론 쪽으로 뛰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피가 너무 많이 갈렸네.
안쪽이
와일드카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뒷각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때려 전 사라지게 돌아가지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얘까지? 아! <laughs> 죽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이게 안 보이는 미니언 평타도 있어가지고 일단 썼어요.
다들 폭정과 압제를 우습게 여기죠. 이는 뭘 믿는지 모르는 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지, 책략이라.
제발 내꺼.
역사는 반복된다더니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자르반 한번 마크 해주고 한번 더 마크. 뒷각 잡아서 도망갈 거 없게끔.
내 장르 나뿐이죠.
학살 중입니다. 소환사 게임을
GG. 진짜 레전드 1인 캐리쇼 사명에 좋았다.